오늘 리플 홀더분들 기분 진짜 좋으시죠? 아주 시원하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차트 크기에서 한번 보면요. 제가 이때부터 지금 돌파 나오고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때부터 상승 추세가 지금 십칠 퍼센트 우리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 거죠. 새롭게 이때 신규 들어가신 분들도 이렇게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고 계신 겁니다. 물론 이 상단에서 물려 계셨던 분들은 이 수익이 안 되시겠지만요. 그래도 손절의 이 폭을 줄일 수가 있었잖아요. 우리가 수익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이 코인과 투자를 하면서요. 정말 중요한 건 잃지 않는 겁니다. 손절하지 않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 제가 추천해드리는 책 있잖아요. 여기 아래 더보기 누르고 설문지 누르시면 볼 수 있는 책, Day to Trading 책 보시면요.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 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요. 설문지 링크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링크 누르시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Day to Trading 책 받기가 있어요. 이 책에서 본 말인데요. 이 작가님께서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하다. 잃지 않아야 수익으로 갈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책 받아가시고 이런 유용한 정보들 좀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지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받아가시고요. 이 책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책이에요. 코인 투자자를 위한 Day to Trading. 여기에서 진짜 유용한 게 이거, 이 부분입니다. 하루에 십 분 투자해서 월 백만 원 버는 투자 전략. 여러분, 이렇게만 벌어가도 진짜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월에 백만 원만 벌어가도 훨씬 여유 있는 삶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작가님은 이 투자로 월에 천오백만 원 정도를 쉽게 벌어가고 있대요. 그럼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책을 다 흡수해서 이런 수익을 가져가셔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거 말씀드린 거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해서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절의 중요성, 손절하지 않는 거, 이 중요성을 말씀드리려다 보니까 이야기가 잠깐 삼천포로 빠졌는데요. 다시 리플 차트 돌아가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때 사인 드린 거 보시고서 이렇게 다 수익으로 가고 계시기를 바라는데 혹시라도 아직도 마이너스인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서 매수를 할 때도 매도를 할 때도 정말 이 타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힘드시다 하면 영상 꾸준히 보시면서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혼자 고집대로 하다가 계속 잃다 보면 나중에는 시드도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영상 꾸준히 시청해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때 어떤 근거로 말씀드렸는지 여러분 기억하고 계신가요? 다시 한번 차트 줄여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주봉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고점과 고점 잡고 이 대파동의 채널을 잡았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새로운 하락 추세가 나오면서 그 뒤에 이 부분으로 하락 추세 이렇게 채널을 잡은 거죠. 그리고 이 채널 가운데 여기 점선 보이시죠? 이 점선을 중심선으로 해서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상단 추세선 맞고 다시 하락, 그리고 하단 추세선 맞고 다시 상승, 이렇게 반복을 하다가 이 자꾸 중심선으로 캔들이 돌아온단 말이죠. 이 중심선이 딱 잡아주는 가운데 부분 기준점 중심이기 때문에 이 중심 근처를 이렇게 맴돌다가 여기에서 바로 채널을 돌파하는 이 돌파봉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돌파봉을 기준으로 제가 분명히 신호를 알려드렸어요. 자, 일봉으로 보면 바로 이때죠. 칠월 이일부터. 이때부터 이제 추세가 전환이 될 것 같다. 왜냐? 이 하락하던 추세의 상단 추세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이죠. 그러면 뭐 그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이때도 돌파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이때는요, 이 변동의 폭이 큰 상태였어요. 채널 하단과 상단의 채널을 맞고 움직이는 이 폭이 큰 상태였기 때문에 다시 이 채널 안으로 들어올 확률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말씀을 드리지 않았던 거고, 지금은 이 변동폭도 준 상태에서 이렇게 추세선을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이평선의 흐름도 정배열 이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상승의 힘으로 갈 거다. 상승 추세가 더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리플이 이렇게 돌파를 잘 하고 상승을 잘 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 이 상승이 언제까지 가느냐, 이게 제일 궁금하시잖아요. 그쵸? 자, 제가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이 채널 그대로 복사해서 옆으로 붙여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캔들이 머물러 있는 자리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붙여서 옆으로 만들어 놓은 이 주황색 채널 안에서 이 미들 라인에 지금 딱 걸려 있어요. 그쵸? 이 미들 라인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어요. 이 미들 라인이 가운데 중심선이 새로운 저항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려고 시도를 하지만 이 미들 라인, 중심선의 힘이 강하면 다시 맞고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삼천오백 원 선에서 머무르고 있는 건데요. 만약에 여기를 잘 돌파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또 이 부근일 수 있어요. 왜냐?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 지지와 저항 구간을 잘 알고 계시면요.
차트의 움직임을 상승과 하락으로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차트 다시 보여드리면요. 바로 이때 오월에 이 구간에서도 이렇게 저항을 받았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 이전에도 매물대가 쌓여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잘 소화를 하면서 올라가는지 이런 흐름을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때 십이월부터 지금 계속 부딪힌 구간이에요. 여기가. 그쵸? 이때 잠깐 지지 구간이 됐지만 계속 저항으로 맞았던 구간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매물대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를 뚫는지 못 뚫는지 이거는 제가 감히 알 수가 없겠죠. 제가 신이 아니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캔들의 움직임을 보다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캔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돌파를 하는 시원한 돌파봉이 나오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계속 맞고 다시 떨어지는지, 이런 움직임을 바로바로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지금은 딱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저항 구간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런 실시간 정보가 만약에 궁금하시다면요. 이건 제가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영상으로 확인이 어려우실 것 같아서 실시간 대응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구팔구삼 삼일사팔 여기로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실시간으로 리플의 대응 방법 그리고 타점까지 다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수를 했고 어떻게 매도를 하는지 이거에 따라서 다 대응 방법도 달라져요. 가격대 얼마에서 어느 정도의 비중이 들어갔는지에 따라서도 이 대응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일 대일로 알려드려야 하는 게 맞거든요. 제가 여기에서 뭐 언제 매도하셔라, 어떻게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일 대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뭉뚱그려서 평균 잡고 말씀드리는 거지. 그렇다 보니까 이건 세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어서 이렇게 일 대일로 잡아드리려고 여기로 이렇게 문자 보내시라고 하는 거고요. 보내시고 여러분들이 이 대응과 타점 들어보시고서 여러분도 좀 수긍이 되신다면 그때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서 수익의 길로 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바라는 건 다 수익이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리플 이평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 추세 지우고 이평선들의 모습 좀 크게 보여드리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말씀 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 이백사십 일 이평이거든요. 이백사십 일 이평을 잘 뚫는지 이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캔들 구간에서 딱 걸렸었죠. 그렇지만 오늘 안전하게 딱 돌파해주는 시원한 돌파봉이 나와서 아 정말 잘 뚫었다 싶었습니다. 지금 모든 이평을 다 뚫고 캔들이 올라간 상태거든요. 그런데다가 단기 이평 오 일, 십 일, 이십 일 선도 다 정배열 상태가 됐어요. 그쵸? 그리고 이대로 더 가다 보면 이제 중장기 이평까지 다 뚫고 올라간단 말이죠. 골든 크로스가 돼요.
그러면 골든크로스는 상승 추세의 힘이 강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주 긍정적인 상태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시고 이대로 우리는 큰 수익을 가져가면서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방향 잡고 가시자고요. 자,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비트코인 차트랑 리플 차트 두 개 양쪽에 다 켜놨어요. 둘이 보면요, 비슷할 때 급등을 하고 비트코인이 급등을 하면 리플도 따라서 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과 리플이 커플링이다, 이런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트코인 이때부터 이렇게 상승 갔죠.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여기 사월 십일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리플도 사월 십일 보이시나요? 같은 사월 십일부터 상승 추세로 갔어요. 그쵸? 이때도 상승, 그리고 이때도 상승. 자, 그 다음 볼게요. 여기 비트코인 사월 이십일일에 또 다시 이 차 상승을 했죠. 리플 여기 볼게요. 자, 리플도 여기 사월 이십일일부터 다시 이 차 상승을 이렇게 보였죠. 그러고 나서 리플의 이때 오월 칠일입니다. 자, 비트코인도 여기 오월 육일 이때 양봉 나오면서 오월 칠일에 또다시 급등 쏘고 올라갔죠. 이렇게 같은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어요. 이러다가 여기서 비트코인도 박스권 치면서 횡보를 했고 리플은 하락 추세를 좀 보이다가 이때 다시 상승 추세가 만들어졌죠. 이때 바로 유월 이십삼일입니다. 비트코인도 이때 보세요. 똑같죠? 유월 이십삼일. 이렇게 같은 때에 급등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급등, 거대 양봉 나왔죠. 이 장대 양봉 나오면서 상승으로 가는 이 흐름도 지금 똑같습니다. 진짜 커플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리플만 보실 게 아니고 비트코인도 같이 봐주셔야 돼요. 코인의 대장은 비트코인인 거 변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 리플이 alt여도 alt에서도 메이저잖아요. 그래서 계속 비트코인을 따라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랑 리플 이렇게 같이 봐주시면서 꼭 흐름 체크하시고 꼭 흐름 체크하면서 같이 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친절하게 차트 양쪽에 켜서 비교해주는 전문가 어디 있어요? 없죠. 저 이해주밖에 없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필수 시청 부탁드릴게요. 제가 리플로 수익 많이 가져간 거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요. 이때도 지난 오월입니다. 오월에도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 가져갔었고요. 그리고 일월에도 이렇게 삼십칠 퍼센트 수익 먹었습니다. 그 다음 이십사 년 십일월, 이때 모르는 리플 홀더분들 없죠. 이때 무려 삼백칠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때 이렇게 수익을 다 드신 분들 계신가요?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 이것보다도 더 많이 가져갔습니다. 어떻게 그랬을까요? 이렇게 나눠서 매매를 했거든요. 이때 진입했다가 이때 횡보름 보일 때 끊고 팔십 퍼센트 먹고 나서 이 자금으로 다시 불린 자금으로 들어가니까 시드는 더 불린 상태로 몸집을 키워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 상태로 백이십일 퍼센트를 또 먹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수익이 정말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팔십 퍼센트를 더 얹어서 가기 때문에 수익이 훨씬 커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차트 열심히 보고 영상도 열심히 보고 공부하시면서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다 수익, 돈 벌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수익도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좀 더 똑똑하고 수익을 크게 먹을 수 있도록 이런 방법도 써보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해주 영상 필수 시청하시고요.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스스로 이런 타점을 잘 잡고 타이밍을 알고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리고 공부 자료도 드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체크만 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정말 꿀팁 혜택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다 받아가시고 우리 똑똑한 투자자가 되자고요. 내가 스스로 종목도 고르고 타점도 잡고 손절하지 않는 대단한 투자자가 돼보자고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언제나 응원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